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 모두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이 시간 능력 있는 주님의 피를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합니다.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박수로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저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귀중 피로다. 여러분 모두 주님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자랑거리입니까? 아니면 나의 재능, 나의 스펙, 내가 쌓아왔던 모든 인맥, 이런 것들이 나의 삶의 자랑입니까? 우린 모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는 자들입니다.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 되시는 주님, 나의 삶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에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에게 찬양하는 이 시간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니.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 주시니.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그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그 은혜를 부어 주시리. 만왕의 왕 나의 예수님, 우리의 유일한 자랑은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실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사라지지만 믿음은 결코 썩지 않아 주님 나라 가기까지 그 믿음이 내가 되어 함께할 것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삶을 돌봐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 내가 결핍되어 있는 부분, 내가 어려운 부분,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 문제 다 주님께 이 시간 맡깁니다. 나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에 더욱더 힘쓸 수 있도록 성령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힘쓰는 자에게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능력이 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힘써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